바다다. 바다다.
야호.
잠시 후 좌회전하세요.
자, 여기 자연휴양림 왔습니다. 여기 신시도 자연휴양림 왔습니다. 또 얼마 안 남았는데요. 한 사백 미터 남았네요. 아, 가기 전에 풍경이 너무 좋은데, 아, 지금 안개가 껴가지고, 야, 이게, 아, 어떻게 되려나 모르겠네. 내일도 비 온다는데. 야, 여기가 시-, 국립신시도 자연휴양림
매표소, 매표소.
매표소네요.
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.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.
일단 좋아 보인다.
다음에는 여기 와야지. 여기 이 숲속의 집을 몇 번 해가지고 말이야.
아, 되게 좋아 보이네. 시선다네, 시선다. 와, 멋있다. 음, 더 멋있어 보이네.
아, 무슨 여기는 외, 외국에 온 것 같으네.
응, 외국 주택에 차 한 대씩 주차장에 세워놓은 거
오이, 야, 외국에 온 것 같아, 외국.
젊은 사람들.
아, 쟤 뭐 진짜 끝내준다, 여기.
그러게. 어, 누가 방 좀 바꿔주지.
아,
<laughs>
아, 진짜 여기 하룻밤 잘만하네.
그럴까. 아, 부럽다.
아, 저쪽에 또 망주봉도.
와, 아, 날이 좋았으면 너무
아, 진짜 멋있네.
일몰도 진짜 좋다.
야, 여기다가 어떻게 이, 이, 이렇게 할 생각을 했지. 산을 갖다가 다 그냥 옮겨가지고.
있는 건가? 테레비가 없네? 아, 여기 있구나.
짠. 에이, 별로 안 좋아.
짜자잔. 왜?
<laughs> 별로 안 좋아. 짠. 야, 여기, 여기 진짜 좋은 곳인데, 아, 이씨.
어떡하면 좋아.
응?
어떡하면 좋아.
야. 그 다음에 또 이쪽에 숲속의 집 또 해야지.
그러게.
뭐 하는데요? 뭐 하는데요?
커피 팔고, 노인이 다섯 시까지네.
아, 다섯 시까지야?
응. 삼색 소금 만들기 체험 만들기인가?
어,
다섯 시 반까지 개강 시간.
다섯 시 지금 이십팔 분이야. 이 분 전인데?
그렇겠지.
다 됐습니다.
동절기는 네 시 반이네.
아, 야, 정말, 정말 나를 잘못 잡았어. <laughs> 야, 진짜로.
어쩐지 나 한참 했어.
아, 좋아. 이, 아유, 야, 이렇게 멋있는데 말이야.
아, 진짜 좋다.
야, 저 무녀대교 보이네. 저기, 이걸로, 이걸로 안 보일 거다, 아마.
아,
아, 이- 이게, 이게 선유대교야, 이게. 이거, 이게 선유대교.
어.
아, 여기 또, 네, 여기 신시도 자연휴양림에 도착해가지고, 어, 한 바퀴 돌았어요. 근데 날이 지금 비, 비도 오고 흐리고 바람 불고 막 그래가지고, 어, 잠시 돌았는데, 아, 추워서 못 돌겠어요. 근데, 에, 지금 여기 경치가 너무 좋아요. 거기, 이, 여기 뭐라 그래. 예, 여기 고군산 군도, 어, 여기 풍경이 너무 좋아요. 어, 이렇게 또 들어오는 입구부터 이국적이라고 해야 되나? 그 하여튼 우리 그 풍경이 너무 어, 기가 막히더라고요. 오늘은 그냥 하루 여기서 자고 어, 다음에 또 한번 신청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신청 여기 되기가 너무 안 좋아요. 지금 지금 세 번 떨어지고 네 번째 당첨이 돼가지고 여기 그나마 여기 휴양관에 예, 묵게 되었는데, 저 숲속의 집 같은 경우는 너무 경쟁률이 너무 심해가지고 뭐 여기 대한민국 경쟁률 일 위인데 뭐 그래서 당첨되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당첨될 때까지 매달 신청을 해야죠 뭐.
오늘 이제 이따가 좀, 좀 쉬었다가 저녁 먹고, 내일 또 비 온, 비 소식이 또 내일도 있는데, 내일 또 산책 한번, 오늘 못, 못 돌아온데 또 한번 돌아보겠습니다.
저녁을 더 씻어야 되나?
아직도 안 끓어?
고사 지내고 있어.
고사지 이거, 이거 시설을 이거 바꿔야지. 이거
응.
뭐 이거
끓이려고 생각도 안 하네, 지금.
인덕션이 요즘에 이렇게 갖고 언제 끓어 이거 세상에.
한 삼십 분은 된 것 같으네. 한 잔 받으시오. 한없이 돌아가네. 우유, 우유 같아, 우유.
감사히 먹겠습니다.
음. 우유 같아. <laughs> 맛이.
이건 안 맵네.
음.
안 맵, 안, 안 매운 걸 일부러 달라고 했어.
음, 그래, 너무 매우면은.
음.
음. 괜찮네. 석청.
아니, 근데 왜 십사 년이나 키운 애를 왜 갑자기 왜 그랬을까요?
근데 뭔가 딱 하나만 진술했다고 하는 거 보니까 다른 건 아예 인정 안 한 모양인데요.
아, 자, 신시도의 아침입니다. 안개가 자욱하게 꼈어요. 자, 오늘 아침 메뉴는
오므라이스.
오므라이스 맛있게 먹겠습니다.
네, 맛있게 드세요.
노을향기길. 자, 여기 신시도의 아침 풍경인데요. 아침이라고 하긴 뭐하다고 지금 예, 아홉 시 반. 자, 건너편에 저기 예, 여기 선유도 망주봉, 망주봉으로 해서 저쪽 좌측으로 이렇게 예, 무녀대교도 이렇게 보이고요. 아, 참, 날 참, 아유, 날 참 좋다. 아유. <laughs> 자, 우리 노을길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 노을향기길. 자, 노을향기길입니다.
향기가.
아, 소나무 향 봐. 죽이네.
아, 그래?
아니, 소나무 향이 이리, 이렇게 많이 나네.
나는지 모르겠네. 와, 너무 예쁘다.
아, 참, 이 소나무 사이로다가 이렇게 데크를 왔는데 아주 죽이네, 향기가. 여기 소나무 향기가. 아, 아, 이렇게 요 위쪽으로는 이렇게 숲속의 집들이 이렇게 있고요. 야, 야,
너무 진하니까 냄새가 나는 것 같기도 하네.
내가
내, 아니, 소, 솔린 향이 나는 것 같아.
그지? 소나무 향. 아이고, 여기보다도 저 뒤쪽에 소나무 많았을 때. 아, 진짜 죽이네. 내가 늘 하는 얘기 있잖아. 기가 막힙니다. <laughs> 기가 막히네요. 여기 신시도 자연휴양림. <clears throat> 신시도 자연휴양림 여기 오려고 아, 세 번 떨어지고 <clears throat> 네 번째 당첨이 돼서 왔습니다.
아, 너무.
그런데 날이 이 모양이에요. 계속 비 소식이 있습니다. 근데 지금 잠깐 소강 상태예요. 그래서 이렇게 거닐어 봅니다.
그래도 좋네, 뭐.
자, 이렇게 거닐어 봅니다.
그래도 좋아요.
아, 여기 또 데크도 이렇게 이렇게 해놨네. 이야,
어. 음, 오, 영화 찍는 것 같아.
영화 찍어?
<laughs>
그 지금 영화 찍잖아 지금. <laughs> 영화 찍잖아요.
어, 여기 너무 예쁘다. 오, 멋있어.
자,
와우. 근데 반갑지 않은 쓰레기가 있네. <laughs> 저기 사람 있어. 아,
저 뒤쪽에는 커뮤니티 센터 어디 갔던데.
와, 사람 많이 내려갔네.
아, 야, 여기 다 좋은데요.
쓰레기가 많아요.
요게 한 가지 흠이, 흠이에요. 흠. 요거, 요거. 야, 요게 전부 쓰레기가, 바닷가는 지금 여기는 출입 금지거든요. 출입을 금지하는데, 아, 요게 단지, 요게 하나 흠이에요. 여기 신시도는 쓰레기, 각종 쓰레기.
저기 쓰레기 줍는 사람인가?
아, 저쪽에 갯바위에는 지금 뭐 사람들이 해루질을 하는 것 같은데요.
뭐 캐는 건가? 어,
아, 건너에 저쪽에 에, 망주봉, 망주봉.
어디 물이 들어왔었나?
아, 저쪽 뒤쪽으로 아주 대장도가 살포시 보입니다.
자, 자, <clears throat> 아, 여기 그네 타는 데도 있고요. 그네 타는 데도 있고, 아, 저쪽을 전망을 보면서 여기가 멋진 곳인데 저쪽 뒤에 저기 초승달 뒤로다가 선유대교, 선유대교가 저렇게 쫙 보이네. 그냥 신시도 전망대 올라가고 있습니다.
네.
조금, 조금 경사가 있네요. 자, 자, 길 이쁘게 해놨네.
응, 올라가기 편하게 해놨네. 안녕하세요.
예, 어서 오세요. 아이고, 아이고, 여기 십 미터 올라와놓고, 아이고, 아이고,
내 나이 대봐. <laughs>
네 나이가 어때서. 그러니까 열한 시 이거 퇴실이면 너무 빠르지.
끝이 어디야?
이렇게, 와,
웬일이야?
잠시 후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.
웬일이야?
여기서 이성당 간판 보고 가자 집에.
여기 성심당 빵, 아니 이성당 빵 봉지 들고 서 있어 여기.
그러니까 다 이게 다,
여기 그렇게 길진 않았네 그래도.
아이고 언제 기다려 저거를. 차 주차할 데도 없고 거기가
그냥 가. 아니, 아니 가도 상관없어.
군산 짝.
중식당 거리. 그때 왜 그 집만 이렇게 줄을 많이 서 있어?
너.